현대 문명사의 출발점은 바로 천주님이 직접 자작하신 나의 주문, 마의 만트라를 읽어라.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주원의 대강. 지난 1만 년 인류 문화의 깨달음의 영원한 근본 주제 태일이도, 이것이 이제 전라도 함평에서 김경수라는 분이 50년 천지에 기도하고 밤낮으로 수행을 해서 천상에서 받아내린 주문이 있는데 이것을 천주님이 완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개벽할 때는 태을주를 읽어야 살 수가 있다. 태을주는 천지 어머니 젖줄이니 태을주를 읽지 않는 자는 그것은 살 수가 없다. 이거 다 죽게 된단 말이야. 태을주는 천지 수기저장 주문이니 병이 침범하지 못한다. 태을주는 후천 밥숟가락이다. 이게 천지의 5만 년 무궁한 녹을 떠먹는 것이다. 이제 이런 말씀도 있고요. 5만 년 운수 탄 사람이라야 태을주를 읽게 되느니라. 그래서 태을주는 안내성 성도에게 이제 태을주를 전수했다. 실제 공사는 태을주를 파신 거야. 300냥을 천지 녹으로 바치게 하시고 그 안내성 성도에게 태을주를 전수하셨는데, 이 태을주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이 태을주 자체가 이렇게 대우주의 진리의 원 중심 근원이기 때문에, 우주 성령의 절대 근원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환국 배달 조선의 황금 시절 창세 역사 문화 정신을 알 때 이제 태을주 정신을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주도에 있는 김선탁이라는 지금 살아있는 도인인데, 이 양반이 10대 때 그 4.3 사태 때 막 창으로 옆구리 찌르고 사람들을 너무 잔혹하게 살해하는 걸 보고 막 거기서 구토하고 몸이 그냥 얼어붙고 그러고서 그 뒤에 숨을 못 쉬었어요, 이 양반이 평생을. 그러고서 이제 상제님 도를 만나가지고 평생토록 태을주를 읽었는데 동굴에 들어가서 이 양반이 나오질 않고 3년 동안 읽었어요. 이번에도 이제 본부 태을궁에서 수도를 하는데 이 양반이 자세를 흐트리지 않고 지금 86세 아주 대단합니다.
그 대실력 공부라고 해서 네 사람을 우리 도에서 뽑았어요. 남자 둘하고 여자 둘. 3년 동안 하는데 3년 끝 마친 사람이 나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 원래 그 몸이 아주 약했습니다. 그냥 뭐 20대, 30대는 뭐 25까지도 못 산다고 해놨거든. 그 사변 당시 그냥 막 겁 집어먹고 뭐니까 공포증이 생겨서 막 불안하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나중에 그냥 이 호흡이 바빠서 이 걷들 못했어요, 도저히 그냥. 수련받은 것으로 그냥 뭐 그 도움이 상당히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됐구나.
예, 그 후에 또 그 수련받을 때도 그냥 그때는 우리 그 김 선생님이 있어요.
수성화도 되고.
근데 그분하고 나하고 둘만 그냥 그 굴 속에 들어갔는데 108일 도수를 합쳤어요. 그러니까 그 일본 시대 판 그 산 굴인데 그 굴이 들어갔는데 그 제일 중심지 제일 깊은 데 들어갔어요. 그러면 그냥 바깥에 어둡고 그 방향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밤낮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주문을 이제 몇 가지를 읽은 거예요. 주로 읽은, 많이 주로 태을주.
주로 태을주 위주로, 예, 태을주 위주입니다.
그렇지. 그런데 굴에서 두 사람이 한 거예요, 그때? 108일 도수.
예, 두산, 예. 그래서 그냥 거기서 108일에 나와서 끝나서 그냥, 예, 또 들어갔어요.
108일 끝나고서 그 다음 단계
또 들어갔는데 그때는 36일 그냥 동안 하는데, 예.
36일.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수도하고 몸이 굉장히 체질적으로 변화가 된 거죠.
뭐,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그냥 뭐, <laughs> 변화된 거죠.
병이 없어졌나 그나?
지금도 그냥 계속 나는 이 주문을 한두 시간 안 읽는 날이 없습니다.
김서탕 선생이 제주도에서는 하여간 주문을 제일 많이 갔다.
예, 많이 읽었죠.
어? 예.
예.
지금은 아주 철성이 돼가지고 아침에 트럭을 몰고 가서 바닷가에서 나는 한두 시간 정도는 늘 태을주를 읽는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에서 이제 최종 결론이 의통전수, 태을주 천지 조합 공부인데, 사람은 왜 수행을 해야 되냐? 수행을 하지 않으면은 상제님 말씀은 도를 닦는 자는 그 영체가 정혼이 굳게 뭉쳐서 영혼이 흩어지지 않는데, 도를 닦지 않는 자는 그 정혼이 흩어져 가지고 연기와 같이 없어진다. 그 영체가 그냥 한순간에 없어져서 영혼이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체의 영생을 위해서, 영속적 지속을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도를 닦아야 된다. 인간의 모든 병이라는 것은 몸속에 생리적으로 오장육부에서 누적이 되는 담인데, 동의보감에는 17가지 담이 있잖아요. 음병이니 뭐 담병이니 해가지고. 우리가 태을주를 읽으면은, 수행을 하면은 몸에서 기억이 돼가지고 걸어 다니면서 산책을 하면서도 그날 생리적으로 쌓인 그 담이 스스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일반적으로 건강한 생활을 하면은 맑은 담이 목에서 나오거든. 목에서 늘 그날 축적된 것을 쏟아낸다 이거야. 그리고 이게 축적되면은 장부도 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망가지고 상하고 썩고 그러고서 결국 죽을 때 모든 인간은 이 담도가 막혀가지고 숨 못 쉬어서 죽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맑은 몸과 마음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그날 생리적으로 쌓이는 여러 가지 현상에서 쌓이는 담을 토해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도 수행을 해야 된다 이거야. 모든 질병은 담 때문에 생긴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행의 놀라운 효과는 미국에서 지금 이제 meditation, 명상 또는 수행 문화 이런 정신혁명이 일어나고 있는데 육군 사관학교에 지금 이 수행이 필수 과목이야. 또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이 일부에서 미국 전역으로 지금 이 수행을 필수로 하고 있어요.
서구에서 불고 있는 수행 열풍. 미국의 학교에서 명상이 유행하고 있다. 명상이 학생들을 변화시키고 있다. 볼티모어의 한 학교에서는 체벌 대신 명상의 방으로 보내도록 교칙을 바꿨다. 이후 아이들의 행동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I just start to feel really happy because I got that meditation.
Inhale and up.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한 문제학교가 명상 수행의 힘으로 탈바꿈하고 있다. 비시타시온 밸리 중학교는 살인사건과 마약으로 상당히 문제가 많은 지역에 있는데 2007년에 미국 공립학교 가운데 처음으로 침묵의 시간이라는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큰 효과를 보았다. 처음엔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했던 드리스콜 교사는 학생들이 더 행복해 보인다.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집중력도 좋아져서 가르치기가 수월해졌다. 아이들이 교내에서 싸우는 빈도가 급격하게 줄었다며 수행이 가져온 변화에 놀라워했다. 전교생이 500명인 비시타시온 밸리 중학교가 2007년에 침묵의 시간을 도입하자 정학률이 45%로 낮아졌다. 그리고 2009년에서 2010년 학기에는 학교 출석률이 98%로 올랐다. 지금은 졸업생 20%가 지역 명문 로웰 고등학교에 입학한다. 프로그램 도입 이전에는 이 명문 고등학교에 한 명이 들어갈까 말까 할 정도였다. 작년 캘리포니아주 교육부에서 진행한 학생 건강조사에서 놀랍게도 비시타시온 중학교의 학생들의 행복지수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높았다. 버지니아 사관학교에서는 후보생들이 효율적으로 전사가 될 수 있도록 교수들이 수행을 가르친다. 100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사관학교에서 후보생들의 정신을 단련하기 위해 명상 수행 강의를 개설했다.
버지니아 사관학교 심리학과 젤맨 박사는 진정한 전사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변화를 창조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Warriors, I think, There's discussion.
그런 전사가 되기 위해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훈련이 필요하다. 수행은 후보생들이 두려움과 스트레스에 휩쓸리지 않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게 해준다고 설명했다.
그래서 미국은 우선 스트레스, 이런 긴장, 갈등, 경쟁 이것 때문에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즐겁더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침, 저녁 또는 낮에도 잠시라도 수행을 즐겁게 하면은 여기에 대한 세 가지 효과를 얘기하는데, 우리 몸속에 있는 이 유전자가 활성이 된다. 또 하나는 이제 바이러스 감염증이 이게 이제 해소가 된다는 거예요. 수행을 하면. 수행을 하면 무엇보다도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걱정이 없어진다. 대부분 몸이 망가질 때 보면 온갖 염증에 걸리거든. 염증이 많아지면서 몸이 무너지는 거예요. 무거워지고. 가장 놀라운 결과는 이 텔로미어를 늘려주는 효소, telomerase라고 하는 항노화 효소, 바로 이것을 활성화시켜준다. 노화를 조절하는 효소를 증가시키고 자가치유, 항상성을 높여준다. 패트리샤 캐링턴이라고 하는 여성이 Meditation이라고 하는 연구 책에서 수행을 하면은 뇌가 전부 함께 조화되고 진동을 한다 이거야. 좌뇌 우뇌가 그냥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서 이런 놀라운 현상이 우리 뇌에서부터도 이렇게 일어난다. 불안이 해소되고 자신감이 생기고 영성이 맑아지고 진정한 행복감을 느낀다. 그래서 우리가 왜 수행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은 자기 스스로가 체험을 하면서 이 대우주의 신비, 조화, 생명력이 내 몸과 마음, 이 육신의 생명 회로 속에 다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오프라 윈프리하고 이제 디팍 차프라가 방송국 만들어 가지고 21일 그 수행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훔 사운드를 따라서 자기들이 그 주문으로 이렇게 meditation을 한다. 그래서 수행을 통한 신비 체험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수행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가 생명 기체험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모든 일상의 이런 어려운 마음, 스트레스가 다 이렇게 정화되면서 학생들이 보면은 한 50%밖에 출석을 안 했는데 막 90% 이상 출석을 하고 일류 고등학교를 많이 진학을 하고 얼굴이 밝아지고 그랬다. 인생의 행복지수가 가장 쉽게, 전혀 돈 드는 게 아니에요.